어.
맛있어요 해줘.
맛있어요.
그럼 이제 사과는 그만.
응.
밥 먹고.
아와. 아와.
누가 이렇게 밉게 우나.
너무 좋아.
괜히
이거 말한 거야, 이거.
요거 말한 거지?
응.
맞지?
아니, 많이.
더 많이? 알겠어?
진짜 많이.
진짜 많지?
아니야, 진짜 안 많아. 나는 조그만 거가 싫은데.
아, 걔는 조그만 게 싫어?
응.
나 먹어봐. 조금해도 맛있어. 먹어봐.
엄마가 자꾸 안 줘서 내가 슬퍼.
<laughs>
엄마 물고기 같아. 엄마 물고기 같아.
그러네. 미안해. 물고기같이 생겼다.
왜?
규현이 말대로 여기 물고기 지느러미가 이렇게 팔랑팔랑하는 것 같아.
그래?
자, 아. 아, 크게. 옳지. 우와! 눈이 와서 좋아, 규현아?
응.
눈이 엄청나게 왔어요.
많이.
규현이 눈이 좋죠?
많이 와요.
<laughs> 규현아, 어때?
<laughs> 야! 야! 이야.
손 시리지.
나 장가 안 왔죠.
장갑이 없어, 너는. 눈이 왔어요. 눈사람 만들 거예요.
왜 나는?
규현이도 눈 맞고 싶어?
응.
안 돼, 규현아.
왜 치즈 맛을 좀 먹어.
안 돼, 안 돼. 눈 먹으면 배 아야아야해. 너 새벽에 설사했어.
치즈, 치즈.
엄마 왜 웃겨?
너 방귀 꼈지?
<laughs> 야야야야야.
똥소리 났는데?
다 먹고 가요. 끝나고 또 내일도 먹어요.
네, 정리하고서 내일 또 먹어요.
네, 이제 끝났어요.
제가 여기서 율동을 해야 돼서 조금만 옆으로.
자,
손, 허리 했나요? 영지야 여기 보고 종 잡으세요.
선생님 보고. 아이고 잘한다.
알고 계시네. 누가 착한지 나쁜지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그렇지.
일어날 때 짜증날 때
그렇지.
부족하지만 경영 많이 해주세요.
아이고 이뻐라.
하나님, 이거 아니야?
규현아, 먹었네. 이거 우리 파티 가서 먹기로 했는데 우리 크림만 먹는 거야?
놀자.
어?
놀자, 놀자. 맥키마스
자, 노래 불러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우규현이.
아이고야.
나중에 역전되지.
야,
까볼까요? 이렇게 무서워. <laughs> 그냥 만지기만 해볼까? 공룡 이빨이 날카롭네. 날카로운 것 같아요?
안 가고 싶어.
난 안녕만 낼 거야.
200만 원.
이걸 사간 사람이 있단 말인가?
좋아해?
나는 빨간색.
그렇지, 꿍! 나온다. 좋아하는 사람 많잖아. 이게 되게 물건 하나하나 되게 세세하게 잘.
규현아 아빠 봐봐. 규현아 쫑긋! 규현아 아빠 쫑긋쫑긋한데?
가자. 가자. 개구야, 나 잡으줬지.
나는 백미당 훨씬.
돈 주고 이거 안
엄마, 엄마, 불도저 불도저 나는 불도저 불도저 불도저. 색깔 줄여 색깔 동글동글들.
맞아, 색깔 동글동글들, 색깔 공들이네.
핑크색 동글동글가.
핑크색 동글동글이가.
규현아 체리들! 우와!
너무 엄마 아빠 너무 많이 먹어서 속상했어?
규현이가 이제 다 먹어.
한 입 줄 거야 그래도? 아유 고마워라.
규현이 보느라 힘들었어?
하는 거야.
산타 할아버지 고마워요 했어?
응, 고마워요. 아는데 무지 꺼놓으니까요. 다가 맞아요. 개구대. 맞아요. 돼요. 아, 여기 와요.
규현아, 된장국 만들 시간이라면서요.
근데 엄마, 여기 오면 씻으면 이제 제 오비가 안 깨끗해져요.
응?
자꾸 만지죠. 이거는 뭘까요?
토마토야.
이거는?
수박야.
이거는?
소시지.
엄마 이거는 캔디 마주인데.
그거는 candy mushroom이에요.
엄마 이제 와 빨리.
알겠어.